월매출 1억 매장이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디서 퍼온 썰은 아니고요. 제 경험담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인증이 빠지면 소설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포스 인증 내역도 첨부할 생각입니다. 물론 매출이 1억 나오는 매장이 정상적으로 망하는 것은 아니겠죠. 망하는 이유를 단도직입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매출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음식점과는 다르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도소매 매장은 가지고 있는 재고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서 도소매 매장이라고 하면 서울 화곡동이나 하남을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곳에 밀집해 있는 전문 판매 매장들을 말합니다. 거기에 직원도 3명 정도 고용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게 여기서 망하는 이유가 나오게 되는데요. 보통 창업하면 요식업을 생각하시는데 음식점 마진이 좋은 건 다들 아시잖아요. 마진은 순수하게 그것을 팔았을 때 남는 돈으로 계산을 합니다. 운영비랑 인건비는 나중에 순수익에서 제외를 하고요. 보통 음식점 마진이 50% 이상이라고 보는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도매 매장의 경우는 마진율이 15% 나오면 아주 잘 나오는 경우입니다. 이 극한의 마진에 대해서는 나중에 인증 영상식으로 제작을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그럼 단순히 월 계산을 해보면 매출 1억에 마진을 계산을 하면 남는 돈이 1,500만 원이에요. 남는 돈만 1,500이고 여기서 나가야 하는 운영비들이 있겠죠. 저는 사업을 위해서 현재 2억 원의 대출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담보대출이기 때문에 이자 3%대로 빌리고 있는데 연에 600 정도의 이자가 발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고정적으로 50만원 정도 이자 부담이 생깁니다. 거기다가 월급은 5인 미만 사업장이기 때문에 근로시간이 좀 길어요. 그래서 세후 280 정도 챙겨주고 있습니다. 창고형 매장이긴 하지만 도로 뒤편에 있는 월세를 매달 120만원 정도 지출해요. 여기에 국민연금과 의료보험, 4대 보험료 110만원이 나갑니다. 여기까지는 고정적으로 나가야 하는 비용이고, 이제 변동적으로 나가야 하는 비용들을 보면 한 달 전기 사용요금이 등을 LED로 몽땅 교체했는데도 불구하고 50만원 정도 평균 나옵니다. 그리고 수도요금이 2만원, ERP와 포스 사용료, PDA 단말기 사용료까지 하면은 10만원 정도 추가로 나오고, 매장 화재보험료랑 사설경비업체 세콤 이용하죠. 이용요금이 30만원 정도 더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카드 수수료 나가고 부가가치세와 종합소득세, 앞에 도로 점유 사용료 등등 세금을 납부하고 나면 제 손에 떨어지는 돈은 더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최소 400은 당신이 가져가지 않겠느냐 하시겠지만, 월급을 제가 어디선가 받는 입장이라면 돈이 따박따박 통장에 꼽혀서 내가 월급을 받겠지만, 사업이라는 게 끝없이 물건을 구매하고 그것을 팔아넘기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 대기업처럼 결제일이 일정하지 않고 그때그때 그때그때 결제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신을 주는 곳이 있고 아닌 곳이 있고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수중에 돈이 있는 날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남는 4에서 500만 원의 돈이 거의 물건으로 재투자자가 돼서 없는 물건을 구입하는 실정이에요. 그럼 한 달 내내 문 열고 1억 원이란 돈은 제가 한꺼번에 만져보지 못하는 현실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게 월매출 1억 원이 유지되었을 때의 이야기인데, 내부적인 원인이나 외부적인 원인으로 매출이 안 나오기 시작한다. 그럼 진짜 미치는 거예요. 직원 월급 주고 저는 정말 라면만 먹어야 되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남들은 제가 월매출 1억 나오고 연에 한 12억에서 15억, 많을 땐 15억까지 진짜 팔았어요. 15억까지 팔면은 벤츠 몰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저는 정말 꿈도 꾸질 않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저 또 해보지도 않은 놈이 그냥 구라친다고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겪고 있는 현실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인증을 첨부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며 새로 시작하는 이유는 이러한 자영업자 입장이나 무조건 우는 소리만 하자고 하는 건 아니에요. 잘 드시는 분도 좀 사연을 주변에 계시기 때문에 받아서 좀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많은 영상 업로드 될 테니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